시작할게요. 지금 한번 진동감 먼저 보실 건데 이 정도 지금 괜찮으세요? 네, 그럼 이대로 진행할게요. 저희는 이렇게 다 멸균 걸친 제품들 이렇게 실링해서 다 사용하기 때문에 위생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고객님 여기 밑에 눌리고 있던 부분, 바깥 부분 빠졌고요. 이제 이 밑에랑 더 스케일링 들어갈게요. 그럼 두꺼워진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렇게 두꺼워진 지는?
첫 번째 빠지고 나서는 조금 두꺼웠는데 두 번째 빠지고 나서는 더 두꺼워지더라고요.
네. 네네. 네. 아, 맞아요.
그게 한 2년, 3년 됐어요. 두 번째 빠진 게.
아, 2, 3년 정도? 맞아요. 이게 한번 빠지고 그때 이제 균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두꺼워지고 발톱에 그렇게 외부 충격이라던가 수술했다던가 그러시면은 한번 이벤트가 일어나면 다 이렇게 변형이 되더라고요.
그럼 지금 발톱 관리는 오늘 처음이신 거죠? 아. 발톱 관리도 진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진짜 고객님이 그 인내심이 진짜 중요해요. 꾸준함이랑. 집에서 관리도 이루어져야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따 관리하면서 제품 사용하면서 한 번 더 설명 자세히 드릴게요. 네, 지금은 느낌 아직 괜찮으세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네, 이게 발톱 연화제인데 이걸 뿌리면은 발톱이 항균 기능도 되면서 발톱을 좀 연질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딱딱한 상태에서 자른 것보다 좀 말랑말랑할 때 잘라야 좀 통증이 덜하기 때문에 이거 먼저 도포할게요. 발톱 지금 자를 건데 조금 압박감 느껴지거나 따끔하면 말씀해 주세요. 피부랑 안 닿게 천천히 할게요.
좀 괜찮으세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아, 고객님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드디어. 천천히, 천천히. 나왔어요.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여기 정리 좀 더 할게요. 시원하시죠? <laughs> 이제 오랫동안 발톱이 눌러서 압박이 있었기 때문에 피부가 지금 많이 예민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오늘 깨끗하게 해드릴 건데 너무 무리가 있게 안 할 거니까 느낌이 너무 막 찌릿찌릿하거나 불쾌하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왜 이쪽 부분이 좀 더 예민하실 것 같은데 지금 괜찮으세요? 좀 느껴지시죠? 그죠? 아무래도 발톱이 두꺼워지면서 발톱 아래 피부가 이렇게 꼬집고 위로 솟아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고객님이 너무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스케일링 해드리고 다음 관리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통증이 너무 심하시면 그때 말씀해 주세요. 천천히 할게요. 여기가 제일 예민하실 것 같아요. 가운데가. 지금 이쪽 괜찮으세요? 제가 건드리는데? 네.
두 개 밴드 붙여서 발톱 옆에 살 내려가지고 안쪽 조금 더 정밀하게 들어갈게요. 왜 뒤에 시간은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네, 지금 발톱 피부 안쪽에 더 정리할 발톱이 더 많이 있긴 한데 지금 많이 피부도 예민해져 있어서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 관리하고 다음에 피부 안에서 또 균질 밀고 나오거든요. 그럼 또 이제 두껍게 자라 나올 때 그때 한 번 더 스케일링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건 저희 풋로직스 라인 seaweed scrub이라고 하고요. 저희 관리하신 분들 다 마지막에 이렇게 발라드리고 각질 용해 기능도 있는데 해독팩 기능도 있어요. 그렇고 여기 종아리 위에까지 다 바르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떻게 알겠어요?
네네. 그냥 발 수건에 그냥 슥슥 닦고 나가는 게 아니고 완전히 다 닦은 다음에 이렇게 바짝 한 3분, 4분 이상 건조해 주셔야 돼요. 이 안쪽까지 고객님 특히 더. 네.
잘 안 하는데 귀찮아서.
맞아요. 근데 발 관리가 진짜 이게 일회성 관리도 아니고 좀 장기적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발톱이 손톱보다 자란 속도가 훨씬 느려요. 그리고 한 달에 한 0.6mm 정도밖에 자라지 않아서 이게 다 온전한 정상 발톱 모양이 되려면 거의 한 1년은 보셔야 돼요. 진짜. 최소 1년은.
거의 1년 보셔야 되고, 만약 이제 고객님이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그 전이 될 수도 있고 그 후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품은 진짜 필수고요, 고객님이. 왜냐면 건강한 피부도 같이 관리해주면서 피부가 건강해야 이 뿌리, 피부 안쪽에 뿌리도 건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막 2, 3개월 이렇게 짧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그냥 맘 편하게 1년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아까 그 무좀 스프레이, 이거는 발톱이랑 발바닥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는 안 뿌리셔도 되고 이렇게 간단하게 차차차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걸 이렇게 한 방울씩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항균뿐만 아니라 발톱 재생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좋아서 일주일 만에 다 품절돼가지고 이번에 또 저번 주에 들어왔거든요. 계속 품절이랑 갖고 하다가.